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하고 그로 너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를 삼으라. 이사야서 8장 13절 말씀. 마음이 약해지고 초점이 흐려지면 모든 것이 두려워지게 된다. 사람, 재난, 전쟁, 산다는 것 자체도 두려워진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고귀한 삶의 기회를 무의미하게 탕진해버리고 만다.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것인가는 다분히 우리의 마음 자세에 좌우된다. 세심하게 살펴서 두려워할 대상을 바르게 정하는 것이 좋다. 모세의 인도로 애굽을 떠났던 이스라엘은 그들 앞에서 능력을 행하셨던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가나안 땅에 사는 장대한 사람들을 두려워했다. 그 결과 약속된 땅을 잃게 되는 불행한 자들이 되었다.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보다 백성을 두려워해서 말씀을 버리는 죄를 지었고 왕위에서 쫓겨나는 불행한 자가 되었다. 성경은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헛된 것에 대한 두려움을 잘 극복할 것을 명령하신다. 그리스도인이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사자가 어린 강아지를 두려워하고 겁낸다면 마땅한 일인가? 우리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어떤 상황 앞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자세를 잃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공의와 사랑을 기억해야 한다. 행여 우리가 그를 욕되게 하는 죄를 짓는가를 두려워하고 독생자를 희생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에 합당치 못한 삶을 살지 않는지 두려워해야 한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헛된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으로 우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로 삼아야 한다. 우성준 목사님의 묵상, 하나님으로 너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를 삼으라 이었습니다.